따라란 딴딴. 안녕하세요, 황윤성입니다. 아, 오늘 무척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면 제가 카메라를 시켰거든요. 더 좋은 유튜브 퀄리티를 위해 카메라를 샀습니다. 쿠팡에서 시켰어요. 가격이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큰맘 먹고 질렀는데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한번 까볼게요. 우와, 설레. 오, 뽁뽁이. 중요하죠, 또. 제품의 안정성을 위해서, 아니지, 안전성을 위해서. 자, 어쨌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바로 오즈모 포켓 3라는 제품입니다. 아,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더 좋은 영상을 위해서 큰맘 먹고 질렀습니다. 오, 좋아. 아, 때깔 좋죠? 이것도 한번 까볼게요. 잠시만, 이거 왜 안 까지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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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것도 못 깐다고? 아, 가위로 뜯어야겠다. 설레 설레 설레. 아, 근데 이거 제가 기계치여가지고 잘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잘 써봐야죠. 좋았어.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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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방부제. 오, 대박. 이 안에 카메라가 들어있나 보다. 우와, 재질이 고급져요. 오, 가방인가 보네요. 가방. 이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우와, 일단 카메라 엄청 작아요. 제 손만 해요. 들고 다니기 편할 것 같아요. 그죠? 찰칵 찰칵. 와, 갖고 싶었어. 스티커는 좀 이따 떼볼게요. 조심히 놔야 돼. 조심히 놔야 돼. 뽁뽁이 따 놔야 돼. 다칠 수도 있으니까. 소중하니까. 이게 오즈모 포켓3가 단품이 있고 크리에이터 콤보가 있거든요. 저는 근데 큰맘 먹고 크리에이터 콤보로 샀습니다. 왜냐면 전 초보 크리에이터니까요. 아, 이거 그거네. 보조 배터리 같은 거네요. 이렇게 생겼는데 얘를 여기다 이렇게 꼽는 거래요. 이렇게. 오, 됐어. 꼽으면 불이 들어오네요. 충전이 되고 있다는 거겠죠? 좀 이따 한번 써볼게요. 넌 누구냐? 누구야? 어? 둘이 똑같은 거 아닌가? 얘는 큰 놈, 얘는 작은 놈. 둘이 비슷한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설명서가 있겠지. 그래. 아, 설명서를 참고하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죄다 영어인데? 죄다 영어인데 뭘 보고 설명을 들으라는 거지? 어우, 글씨가 너무 작아. 눈 아파. 다른 설명서가 있겠죠? 이거지. 얘는 그림으로 돼 있네요. 글씨보단 그림이 보기 편해요. 아닌가? 어렵네. 이렇게 그림으로 돼 있거든요. 대충 알겠다. 대충 알 것 같아요. 얘도 있어요. 얘는 누굴까요? 어? 아! 얘는 알 것 같네요. 케이스겠다, 그죠? 케이스. 이렇게. 무서워. 부서질 것 같아서. 무서워. 조심히 다뤄야 돼. 지금 이런 식으로 쓰는 것 같아요. 오, 무서워. 오, 막 목 꺾일 것 같아. 목이 꺾일 것 같아. 안 빠져. 오케이. 자, 잘 뺐습니다. 무섭다. 얘 이렇게 생긴 애가 있거든요. 아, 얘는 삼각대다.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없을 때 이렇게 삼각대에 세워가지고 하는 건가 봐요. 아, 연결하는 거네. 얘를 이렇게 연결해요. 아까 그 조그만한 놈 있잖아요. 걔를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충전도 같이 할 수 있나 봐요. 여기 C핀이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잘 꽂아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느낌 있죠? 벌써 프로 유튜버가 된 것 같지 않나요? 이게 휴대폰에 한계가 있어요. 휴대폰은 물론 너무 화질도 좋고 너무 좋지만 중간에 전화가 오거나 제가 엄청난 길치거든요. 그래서 지도를 봐야 될 때 영상 끄고 다시 지도를 봐야 되고 전화 오면 전화 받아야 되고 카톡 오면 카톡 보내야 되고 이러니까 조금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를 큰맘 먹고 구입하게 됐죠. 오, 마이크네요, 마이크. 또 이 방송인들한테 굉장히 중요하죠, 마이크. 이렇게. 아, check check 마이크 check 1 2 하나 둘 셋. 들리세요? 오즈모 씨 들리세요? 잘 들린다고요? 알겠어요. 고마워요. 오, 굉장히 고급스럽게 생겼어요. 이게 뭐 녹음 기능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런 것들 들어있어요. C핀 충전기 중요하죠. 충전을 해야 카메라를 사용할 거 아닙니까? 그죠? 물 한 잔만 마셔야지. 아, 너무 열심히 설명을 하다 보니까 목이 타네요. 아, 그리고 얘는 여기다, 얘는 햄스터. 펄 햄스터. 네, 농담이고요. <laughs> 얘는 이렇게 껴서 사용하는 건가 봐요. 바람이나 뭐 잡음이 많이 낄 때 잡음을 방지해주는 그런 용도인가 봐요. 어? 너무 잘 빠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하는 건가 봐요. 그죠? 어? 근데 너무 잘 빠지는데? 어쨌든 뭐 사용법이 있겠죠? 돌리는 건가? 아니네. 이 애기도 있어요, 애기. 얘는 그건 것 같아요. 렌즈. 광각 더 멀리 볼 수 있게, 더 넓게 볼 수 있게. 똑같은데? 내가 카메라가 아니라서 그런가? 난 사람이라서 작동이 안 되나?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크게 보이네요. 넓게 크게 잘 보이네요. 렌즈 얘도 있거든요. 한번 까볼게요. 아, 너무 작아가지고 뭐 더 소중히 다뤄줘야 될 것 같아. 그거다. 와, 접착력 굉장하죠? 이 마이크를 이렇게 꽂을 수 없는 상황이 있을 때, 그럼 얘를 톡 하면 마이크가 이렇게 붙여지죠? 자석입니다, 자석. 착, 착. 우와, 접착력 봐. 옛날에 그거 생각나지 않아요? 자석하니까? 제 나이 또래분들은 뭐냐면 이 매미 있잖아요, 매미. 자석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푹 해가지고 하면 짜자자작 하면서 매미 소리 나는 거. 기억나시는 분들 띠, 아시는 분들 띠, 이거 있잖아요. 짜자자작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있어요. 재밌게 갖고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 이 친구도 있네요. 이렇게 걸이. 저 같은 772들한테 꼭 필요한 거죠. 카메라를 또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걸 수가 있다고 해요. 네, 어떻게 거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다 꺼내서 보여드렸는데 잃어버린 거 없나? 무서워. 막 뭐 잃어버릴까봐. 그리고 막 부서질까봐 무서워요. 제가 진짜 진짜 기계랑 진짜 안 친해요. 공부를 하긴 했는데 무섭더라고요. 먼저 SD카드를 넣고 써야 된대요. SD카드가 어딨어? SD카드는 안 들어있나? 일단 스티커부터 떼볼게요. 오, SD카드가 없는데? 당장 오늘 찍을 건 아니기 때문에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리면 카메라 on이 된대요. 오! 오! 어머나! 저를 쳐다봐요. 이거 열자마자. English로 되어 있거든. 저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어로 해볼게요. Language. 어떻게, 뭐 어떻게 하라고. 됐다. 지금 SD카드가 없는 상태인데, 그러니까 SD카드가 어딨냐고. 너가 줘야 될 거 아니야, SD카드를. 포토. 이렇게 찍을 수 있어요. 언어를 바꿀 수 있나? 영어로 돼 있어. 나 영어 몰라. <laughs> 아, 땀날라 그래. 지금 혼자는 못할 것 같고 너무 신기하죠? 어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어어, 어떡해, 왜 그래? 잠깐만, 잠깐만. 껐어. 왜 이래? 고장난 거 아니겠지? 자꾸 흔들려요, 지 혼자. 전원. 이게 짐벌 모드구나. 놀래라. <laughs> 아, 쉽지 않네. 켜볼게요, 다시. 왜 자꾸 흔들리니? 다 영어니까 쓸 수가 없어요. 일단 공부를 좀 해볼게요. 오즈모 포켓 3 사용법 총정리가 있어요.
Activation을 해야 하는데 만약에 여러분이면 카메라를 연결해서 활성화하시면 on은 됩니다. 그리고 스틱을 두 번 누르면 센터로.
아니, 왜 자꾸 혼자 부들부들 떠냐고. 고장난 거 아니겠지? 어? 왜 그래, 왜 그래? 뭐 어떻게 하라고. 아, 나 못 쓰겠다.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아, 나 진짜 찐으로 당황해가지고 고장난 거 아닌지 모르겠네. 자꾸 부들부들 떠니까 얘가. 오늘은 조금 마음이 안 좋아요. 제가 어제 시킨 오즈모 포켓3가 알고 보니 불량이더라고요. 그래서 교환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언박싱을 했는데 다시 도로 집어 넣어야 돼요. 슬픕니다. 그래도 새 제품으로 교환해서 보내주신다고 했으니까 다행이죠. 저는 제가 잘못 건드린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얘가 그 수평? 수직을 잘 못 맞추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쉽지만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또 잘 돼요. 근데 가끔씩 이렇게 찍다가 자기 혼자 딱따구리처럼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막 이러더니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를 보내고 나서 새로운 친구를 받아서 더 멋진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가. 아, 드디어 교환 신청을 보냈던 오즈모 포켓3가 새 친구로 왔습니다. 박수! 딱 운동을 가려고 나가려던 참에 문 앞에 이게 도착해 있더라고요. 흔쾌히 교환 신청 허락해주신 오즈모 포켓3 회사 관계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엔 조금 더 안정성 있게 왔어요. 아, 이번엔 일단 까기 전에 기도부터. 자, 벌써 두 번째 언박싱을 하고 있네요. 그래도 한번 해봐서 그런지 꽤 베테랑 같죠? 와우. 개봉박두. 역시 방부제는 똑같이 들어있어요. 아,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그때랑 똑같습니다. 똑같은 크리에이터 콤보기 때문에 요 케이스도 들어있고, 일단은 작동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보니까 SD카드가 없었다고 그랬었는데 SD카드는 따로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SD카드도 주문했습니다. 헉, 왔어, 왔어, 왔어. 제발 잘 되라, 제발 잘 되라. 일단 스티커를 떼볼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좋아요. 이렇게 하면 움직인다요? 징. 그래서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때는 막 파다다다닥 푸드덕 푸드덕 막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잘 되네요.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닫으면 종료가 돼요. 그리고 저절로 이렇게 되죠. 이게 정상입니다. 좋았어. 잘 되고, 자, 똑같이 배터리, 요 보조 배터리 이렇게 꼽아서 쓰는 거, 이것도 이렇게 꽂아서 쓰는 마이크, 그리고 햄스터도 똑같이 있고, 그리고 이거 연결해서 쓰는 끈, 얘는 거치대, 그리고 얘도 밑에 꽂아서 사용하는 거, 보조 배터리처럼, 그리고 이거 배터리 충전, 이렇게 해서 다 왔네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이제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동이 잘 되는지 언박싱 영상 며칠에 걸쳐서 찍어봤어요. 어쨌든 잘 돼서 기분이 좋고 앞으로 더 이쁘고 멋진 영상 자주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분 좋아졌어.